Good boy gone bad.
Good boy gone bad. 내 사랑했던 good boy gone ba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난 날 죽여 죽여 놔.
자신감을 생겼다고 제시 누나 때문에.
아, 그럼요.
그래서 한번 보여줘봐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자신감 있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악 큐, let's go.
또 놀라지 마라 선수끼리 왜 이래. Do you really wanna test me?
Let's go.
내가 어떤 것 같아. 내가 어떤
범규야, 횽아는 밥 먹을 때 탄산 없으면 못 먹는데, 못 먹는데.
오늘은 아, 뭔가 약한데, 그쵸?
서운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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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운행.
아, 약하진 않은데? 근데 내가 못 먹는 음식이 뭔지 알아?
다 먹잖아요.
고수하고 굴을 진짜 싫어한다?
네.
진짜 유일하게 좋아하는 굴이 하나 있어.
뭐예요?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어, 괜찮아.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 합격.
아, 그 굴은 내가 진짜.
아, 저도 못 먹는 굴이 있어요.
믿고 니꺼 뚜꺼
연준이 형 얼굴 못 먹지.
탄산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비쌀까 그냥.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1, 2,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아, 손오공이라고? 뭐라고? 이름이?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큐.
1, 2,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뭐라고 그러는 거야? 그룹 이름이 뭐야? 스물한 사람 뭐라고 해줘봐. 너는 역할.
저는 귀여움을 맡고 있죠. 멤버들도 저의 귀여움을 좋아하기도 하고.
저희가 포지션이 공식 포지션이 없거든요.
맞죠?
야, 그러면 한 번 더.
잘한다. 잘한다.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 연기 미쳤어요. 아까 대기실 잠깐 보여줬거든요.
이제 그만 놓아줘. 아, 이제 진짜 힘들어.
야, 진짜 같아.
야! 야! 아니 진짜 같아.
이번에 제대로 이겨줘. 쟤 뭐하냐?
깜짝이야, 뭐야.
아무나 이겨.
야, 잠깐만.
이겨.
야, 잠깐만. 아니, 아직 시작 안 했어.
진짜 바보 같아 둘이. 와. 바로 한 판 더 해.
아, 그냥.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네.
진짜 귀엽다. 그쵸?
잠깐만, 나 마이크 어디 갔냐?
끈을 땡겨. 아니.
오. 오케이, 들어가자.
휴닝이 어디 갔어?
우와. 우와. 우와.
야, 잘한다.
이거지.
야, 뭐야. 야, 뭐야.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S 방송국 3층 수면실. 이제 연준이 형 큰일 났다. S 방송국이면은 형 일요일만 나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제.
갑자기 제가 덮고 있는 이불 안으로 손이 쑥! 손이 쑥!
아, 야, 저 버려.
잘해, 잘해.
왜 자꾸 나한테 이러지?
들어오더니.
왜 자꾸 나한테 이러지?
들어오더니 제 팔을 꽉! 잡는 거예요.
이번 건 안 눌렀다.
미안.
어디까지 이걸 읽은지 알아요?
집중하고 있었어. 무시하고 갔어야 했는데.
그때 빨리 무시하고 갔어야 됐는데 저도 모르게 고개를 들어서 위를 올려다보고 말았어요.
네.
그렇게 2층을 넘어 3층까지 시선을 옮겼는데 3층 난간 사이로 얼굴이 이상하게 비틀어진 여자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지만 정신줄을 붙잡고 그대로 도망쳤어요.
형이었어요?
죄송해요. 이거 망한 것 같습니다. 뭐야, 집중해서 듣고 있었어.
맞아. 맞아. 집중해서 듣고 있긴 했어.
맞아요.
레지기가스 하겠습니다.
그게 뭐야?
레레레레 지기 가가가가가가가 레가레가르.
인정하겠습니다.
아, 이거 야, 이거 틴 씌워지니까 더 비슷하네.
그쵸? 그치, 씌우니까 비슷해. 스폰지밥은 이거예요.
야, 그거 하지 그랬어.
1점 주면 안 되나요? 감사합니다. 1점 받겠습니다.
나 그리고 또 뭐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아는 사람으로 할게요.
회색 기차를 타고 자라나고 있어.
이거 인정.
인정. 야, 인정. 1점. 야, 이거 너무 똑같아.
왜 니들이, 야, 왜 내가 했는데 왜 니들이 인정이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인정.
날개 영원을 향해 flying 안 가는 서버 또 추락해 너와 함께하는
오.
오.
야야야, 야, 굿보이 건맨으로 해줘. 굿보이 건맨.
그대라 그대 밭에 고등학교 부러진 날개로 추락해도 아프지 않아 anymore.
야, 똑같아, 똑같아.
일단 내다버려.
나 연준이 형은 인정.
인정, 인정.
오징어 게임 오일남 성대모사.
오야, 맞아, 이게 있었네.
저는 다른 게임 하나 하지.
12시까지 저 사람을 구하러 오면은 내가 이기는 거고, 저 사람을 안 구하러 오면 자네가 이기는 거네. 그래도 자네랑 함께하면서 참 즐거웠네.
야, 똑같아.
아, 좀비 같은 거 나왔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 내가 이겨.
진짜 너무 웃기다.
내 귀신이 저 데려갔어.
수녀가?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야, 나 소생한다.
불량 마스터네.
아니, 연준이 형한테 왜 저러냐?
형 좋아하나 봐요, 귀신이.
야, 잠깐만, 야, 나 포기하지 마.
아, 나 연준이 형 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 허리 걷기고 있는 거.
우클, 어 뭐야?
이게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드로우야?
아니! 아니! 아니!
두 손 잡으면 잡기.
아! 안 돼!
아, 내가 이겼다, 이거.
오. 야, 한 명 남았네. 야, 한 명 남았네.
저기 뭔가.
누가 있어, 여기. 죽어! 아, 왜 내가 떨어지냐고.
너 언제 숨어 있었어?
나 떨어진 다음에 숨어 있었어. 내 캐릭터 너무 귀엽다.
야, 다 덤벼, 야, 다 덤벼.
아, 도망가.
오, 야야야, 말로 하자.
아, 기절했어. 아, 기절했어. 아, 기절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가! 최연준 다이. 일로 와! 잡았다. 어.
야, 이 게임도 재밌다.
이거 재밌어요. 이거 재밌어요.
아! 다 떨어져. 아, 내가 짱이다. 야, 야, 너무 죽어.
잘한다.
오. 야, 마임 말고 액팅으로 승부하는 거야?
그냥 표정 연기가 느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재밌긴 해. 오, 야, 다 흔들려. 와, 와, 너무 흔들려.
와, 너무 흔들려.
오, 와, 몸부터.
탈구, 탈구, 탈구. 탈구 됐어. 뼈 넣는다, 뼈 넣는다.
뼈 넣는다.
오, 고쳤다, 고쳤다, 고쳤다.
오!
아, 명연기였다.
아, 진짜.
따라라따 따라라 따라라따 따라라.
오,
오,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오, 좋아.
오, 작가님 걸렸어요, 작가님. 작가님 걸렸어요.
바로 나오라고 지금 밀고 있어.
좋아, 좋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야, 가, 야, 같이 당겨, 같이 당겨.
같이 당겨.
야, 걸렸어. 야, 걸렸어, 걸렸어. 에, 아, 진짜 여기서 안 나오면 참 재미없다.
아, 에이, 예능 찍으면서 왜 예능 이거 안 해줘요? 오.
지렁이 힘이 너무 세.
어, 제압했어, 제압했어.
제압했어.
자, 던져보자. 줄. 오. 하나, 둘, 셋. 어, 줄이 뒤로 날아갔네.
뒤에 수빈이 형이 걸렸어. 수빈이 형 옷이 걸렸어. 빼주고.
어, 뺐어, 뺐어, 뺐어.
너무 좋은 꿈이야. 너무 좋은 꿈이야.
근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려.
어, 귓가에 막 올라와. 어, 그렇지.
와, 표정 봐.
깼어, 깼어, 깼어.
잘한다.
불 켜야지.
오. 형 더 잘 살아서 방이 좀 커.
계속 가.
어, 거의 다 왔다. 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불 켰다.
잘한다.
좋아.
근데 방에 모기 한 50마리 있어. 이제 모기가 형 공격하러 와.
와, 우와.
야, 불도 같이 붙여.
이게 직방이거든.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질 타고 있어.
이게 생각해보니까 소화기 작동 방법 잘 몰라.
그러다 나와.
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미끄러져, 미끄러져.
분말 때문에, 분말 때문에.
디테일이 와우.
뭘 더 하고 싶어?
하고 싶어? 더 줘, 더 줘.
아. 탈출해야 돼. 이 집이 무너지고 있어.
무너지고 있는데.
집 무너지고 있어. 탈출해야 돼. <laughs> 도망가.
형도 도망가고 있는데 엄마한테 갑자기 전화 와.
잠깐만, 저 또 전화.
10분 뒤에 집으로 가겠대.
10분 뒤에 집 갈게, 범규야. 일단 급하게 끊어.
사랑한다는 얘기는 해야지.
사랑해. 쪽 이러고 있네.
근데 앞에 이미 묻어져서 문이 막혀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근데 뒤에 창문이 있어. 창문 깨고 탈출해.
와우! 거의 역동적인.
야, 시영님한테 전화 왔어.
아, 미안합니다.
알바 왔어, 알바 왔어.
오, 열 어디서 본 거 있어.
좋아. 좋아.
이제 복권 사자, 복권. 어? 동전이 없네.
자, 2로 긁어.
싹싹 긁어.
자, 이제 하나씩 확인하고 있어.
눈 비벼. 어? 근데 1등이 당첨됐어. <laughs> 다시 확인.
오!
갑자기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야야, 폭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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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우. 젖으면 못 받아, 젖으면 못 바꿔. 로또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 땀이 너무 많이 났어. 어라, 다 젖었네.
새로운 세계 속 I know you're my one and only.
너도 엄마한테 전화 한번 받자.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하자.
빨리 집에 와서 맛있는 밥 먹지.
와.
어야.
아, 너무 더워. 막 옷도 벗고 티도 다 벗고 막 바지 다 벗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무인도지만 사회적 지위가 아직 남아있어.
그래도 왕년에 선장이었어.
자, 이제 걸어와.
위에 야자수 있네.
열매를 따야겠다. 코코넛 따야겠다.
돌멩이 주워서 일단 던져봐.
맞춰보려고.
던져, 던져.
어? 그냥 잘못 맞아서 네 머리를 다시 날라.
나 그렇게 하려 했는데.
다시 기절해 그리고. 아, 그러고 10분 동안 있어.